전해드릴 소식은 한일 분쟁 상태가 지속되면 일본 국민들을 직접적으로 위협한다는 내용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BK뉴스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BK뉴스입니다. 전일 우리 정부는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문제로 주한 일본 대사관 경제공사를 초치하여 명확한 해명을 요구하였습니다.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직접적인 우리 정부의 반발이 아니라 이런 반발 조치로 인하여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되는 것과 아베가 무서워 입 닫고 있던 일본 내부에서도 의문이 나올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 정부의 이번 조치는 아주 스마트한 일본 압박 전략이었다는 의견인데요. 이렇게 아베 정부를 직접적으로 압박하는 것 외에 간접적으로 아베를 압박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아베 정부의 오판으로 인해 일본 국민들이 직접적인 피해에 노출되는 상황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 미국의 블룸버그도 주목을 하면서 한일 간의 무역 불화가 일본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일본 국민들의 겨울 난방의 문제입니다. 블룸버그는 양국 간 무역 분쟁으로 한국이 일본에 대한 등유 수출을 금지하는 경우 일본 소비자들은 올겨울을 따뜻하게 지내는 데 있어 많은 비용이 들게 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등유는 특히나 일본의 추운 지역들에서 스토브, 팬 히터 등에 사용되는데 등유의 일본 현지 생산량이 소비의 90%를 차지하지만 수입되는 물량의 대부분은 한국에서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관련된 6개의 무역업체에 따르면 일본 내 한파가 심해지면 등유를 생산하는 정유시설이 중단되어 등유 부족 사태가 벌어지는데 이때 한국에서까지 등유의 수출을 금지해버린다면 등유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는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피치솔루션의 애널리스트 피터 리는 한국에서 일본으로 등유 수출이 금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했으며 일본이 한국의 등유에 더 의존하게 되는 겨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 영향은 더욱 커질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등유 수입량의 79%가 한국에서 수입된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총 출하량의 13%를 차지하기에 일반적으로 일본의 정유사들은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8월부터 한국에서 연료 비축을 시작해왔다고 합니다. 싱가포르의 정유회사 우드 맥킨지의 수샨트 굽타 아시아태평양 담당 이사는 만약 한국이 일본의 등유 수출을 금지할 경우 일본은 중국과 싱가포르로부터 등유와 가솔린 수입을 요구할 것이지만 비록 대체 물량은 존재하나 비싼 화물 비용과 항만의 수용 능력 부족으로 인해 연료 운송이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최대 정유회사인 GXTG 홀딩스의 임원인 요시아키 오우치는 에너지 거래에 특별한 충격은 없다면서도 사태의 진전에 대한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언급한 반면 일본 2위의 정유회사인 이데미스 코사는 정치적 상황이 악화될 경우 대비해야 한다며 정유사들이 더 많은 등유를 생산하고 한국 이외의 국가에서 더 많은 수입을 받거나 이전 겨울보다 더 많은 재고를 쌓는 등의 다양한 옵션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사를 요약해보면 만약 한국이 일본에 대해 등유 수출을 금지 혹은 관련 절차에 대한 조치가 있게 되었을 때 일본이 대체 국가에서 등유를 공급받는다고 해도 엄청난 운송 비용과 항만의 수용 능력 부족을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존재하고 한파로 일본의 자체 생산이 불가능해지게 되면 등유 가격 폭등이 불가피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등유 없이 겨울을 보내기 힘든 일본의 서민들에게 고스란히 타격을 주게 될 것이고 이런 부분으로 인하여 일본 내부에서 아베에 대한 압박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 같으면 일본 국민들에게 큰 피해가 가서 아베 정권이 뿌리부터 흔들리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게 지금 당장이라도 등유 수출을 금지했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우리 정부도 이 부분을 아베를 압박할 카드로 생각하는지 여부는 알 수 없으며 만약 실제 시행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관련된 우리 기업의 피해 등과 외교적인 다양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신중하게 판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블룸버그와 같은 유력 매체에서 나온 보도 내용이기에 대부분의 일본 언론들이 이를 인용 보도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일본 내부의 여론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것이므로 이 내용은 실현 가능성의 문제를 떠나 보도 그 자체만으로도 일본에게 끼치는 영향이 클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